여러분 안녕하세요, 삐맨입니다. 오늘은 일월 십오일부터 일월 이십구일까지 공개된 완다비전의 일부터 사 화까지의 요약된 내용에 대해 알아보려 합니다. 일 화. 결혼 후 웨스트뷰라는 마을에 신혼집을 차린 완다와 비전. 비전이 출근하기 전 둘은 달력에 있는 하트를 보고 의아해합니다. 완다도 비전도 하트가 의미하는 바를 모르고 각자 일상을 보내는데, 완다는 아그네스라는 이웃과 인사를 나누고 비전은 회사에서 기계 같은 업무 효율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일하던 중 달력 속 하트가 자신의 상사 하트씨와의 저녁 식사를 의미한다는 것을 알아내는데, 반면 완다는 이날을 두 사람의 로맨틱한 날이라 착각합니다. 그날 저녁, 완다는 불을 꺼놓고 있다 큰 실수를 하는데, 비전은 소코비아 출신의 완다의 특별한 환영 방식이라 둘러댔고, 제대로 요리를 해본 적 없는 두 사람은 가까스로 식사 자리를 마련했는데, 하트씨는 완다비전의 결혼 생활에 격한 질문을 던지던 중 갑자기 질식하기 시작했고, 하트 여사는 렉을 먹은 듯 말을 반복합니다. 비전 덕분에 살아난 하트씨는 아무 일도 없었던 듯 집으로 가버리는데, 본인들도 자신들의 결혼에 이상한 점이 많다는 걸 인정하지만 결국 아무렇지 않은 듯 이야기는 끝이 납니다. 이 화. 완다와 비전이 웨스튜브에 온 둘째 날, 밤에 거대한 폭발음을 듣게 됩니다. 나뭇가지가 창문에 부딪히는 소리를 잘못 들었다고 생각하고 다시 잠에 든 두 사람은 날이 밝고 함께 마술쇼를 준비합니다. 이는 마을의 자선 행사를 위한 것인데, 이웃들에게 좋은 인상을 남기기 위해 열심히 준비합니다. 그리고 비전이 출근했을 때 완다는 또다시 폭발음을 듣게 되는데, 마당에서 발견된 것은 흑백 세상에 떨어진 빨간 헬리콥터. 그 위에는 칼 문양이 보였습니다. 이때 아그네스와 다시 만나게 되는데, 완다는 아그네스와 함께 동네 부인들 모임을, 비전은 남편들 모임에 조인합니다. 완다는 이곳에서 새로운 이웃 제럴딘과 인사를 나누고, 비전은 남편들 모두와 친해지던 중 껌을 받게 되는데, 이는 비전의 고장으로 이어집니다. 한편 부인들 모임이 끝난 완다는 동네 주민 도티와 이야기하게 되는데, 완다에게 대놓고 적의를 드러내는 도티. 그리고 라디오에선 완다에게 누가 당신에게 이런 짓을 하고 있느냐는 남자의 목소리가 들립니다.
이후 라디오가 터짐과 동시에 도티의 유리잔이 깨졌기에 스무스하게 넘어갈 수 있었는데 당일 오후 곧장 그들의 마술쇼가 시작됩니다. 그런데 비전은 껌 때문에 고장이 난 상황. 마술쇼 내내 이상한 행동을 남발하던 비전이었지만 완다가 몰래 마법을 사용해 관객들을 속일 수 있었고 결국 둘은 자선행사에서 수상까지 받습니다. 이후 집에 도착한 둘은 갑자기 부풀어 있는 완다의 배를 보게 됩니다. 두 사람이 감동에 젖어 있을 때 밖에서는 또 폭발음이 들렸는데 바깥에 나간 그들이 본 것은 맨홀에서 올라오는 양봉업자. 그의 옷에는 또 칼 문양이 그려져 있었습니다. 이때 완다는 갑자기 시간을 되돌려버리는데 마치 양봉업자를 본 적 없던 것처럼 완다의 임신에 다시 감동을 먹은 두 사람의 집은 컬러로 변하기 시작합니다. 삼 화. 본격적으로 컬러 세상에 살게 된 완다 비전. 의사 선생님은 완다가 임신한 지 사 개월째라고 했지만 사실 완다에게 아이가 생긴 것은 불과 열두 시간 전. 둘은 개의치 않고 아이를 위해 집을 꾸미기 시작하는데 비전은 지난 며칠 동안 벌어진 모든 일에 이상함을 느끼는 중이었습니다. 그런데 완다가 다시 시간을 돌려버렸고 비전은 이상했던 점을 잊습니다. 하지만 선생님이 다녀가고 불과 몇 시간 만에 출산을 앞둔 진통이 시작되는데 비전은 선생님을 부르러 달려가고 완다의 집에는 전날 만났던 이웃 제럴딘이 방문합니다. 하루 만에 만삭이 된 자신을 숨겨보려 했지만 점점 커지는 진통에 제럴딘은 완다의 아이를 받게 되는데 이때 의사 선생님과 비전도 도착합니다. 그런데 다시 시작된 완다의 진통. 둘은 쌍둥이 토미와 빌리를 갖게 됩니다. 비전이 선생님을 배웅하는 동안 완다는 제럴딘과 대화를 나누게 되는데 자신 또한 쌍둥이 형제가 있었다며 이야기했을 때 제럴딘은 울트론에게 살해당한 피에트로라고 이야기합니다. 완다는 피에트로에 대해 아는 제럴딘에게 의구심을 품기 시작했고 그녀의 목걸이 문양이 전날 보았던 헬리콥터 그리고 양봉업자의 등에 있었던 칼이라는 걸 기억해냅니다. 그리고 다시 비전이 돌아왔을 때 제럴딘은 사라졌는데 마치 티비를 통과하듯 어둑한 동네에 떨어진 제럴딘. 진을 치고 있던 상당수의 요원들은 그녀에게 다가갑니다. 사 화. 이야기는 타노스의 스냅으로부터 모니카 람보가 오 년 만에 되돌아오며 시작됩니다. 먼지가 되기 직전까지 엄마 마리아 람보를 간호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돌아온 사람들로 아수라장이 된 병원에서 엄마를 찾던 그녀는 담당의에게 모니카가 사라지고 이 년 뒤 어머니가 사망했다고 전달받습니다. 그 후 모니카 람보는 직장으로 복귀하는데 이곳이 바로 소드.
그녀는 캡틴 모니카 람보라고 불렸습니다. 하지만 오 년 만에 돌아온 캡틴 람보에게 주어진 첫 임무는 실종된 사람 찾기. 비교적 평이한 임무라고 생각하고 도착한 곳은 뉴저지의 웨스트뷰였는데, 이곳에서 지미 우 에프비아이 요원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가 설명하길 실종된 사람 찾기 임무가 맞기는 하지만 실종된 사람들을 누구도 기억하지 못한다는 점. 심지어 웨스트뷰 담당 경찰들은 웨스트뷰라는 마을을 기억하지 못하는 상황이었는데, 그들은 마을 주변을 에너지 장벽에 두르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고, 모니카가 장벽에 손을 대자 그대로 끌려갑니다. 그 후 소드에선 모든 분야의 과학자들을 불러 모아 조사를 시작하는데, 이들 중엔 우주 물리학자인 달시 루이스도 있었습니다. 달시는 마을 주변으로 우주가 탄생할 때 발산되었던 방사선과 티비 전파가 함께 퍼지고 있다는 것을 발견했고, 안테나가 달린 티비를 가져오자 완다비전 시트콤이 재생됩니다. 이 시트콤으로 요원들은 실종된 사람들을 하나씩 찾기 시작했는데, 이상한 점은 그들이 라디오로 완다와 소통해보려고 하고 직접 요원을 투입해도 마치 누군가 조작을 하는 것처럼 시트콤에서 장면이 삭제된다는 것. 다른 한편 다시 완다와 모니카 람보가 대치하는 장면. 완다는 이 세계의 사람들은 바깥 세상의 것을 기억하지 못한다며 모니카 람보가 웨스트뷰에 무단 침입했다고 합니다. 모니카 람보를 쫓아내고 비전이 들어오는데 그녀의 눈앞에 있는 것은 스톤이 뽑혔던 비전의 모습. 다시 완다는 정신을 차리고 자신이 이 세계를 잘 통제하고 있다고 비전에게 말합니다. 한편 웨스트뷰 밖으로 쫓겨난 모니카 람보의 한마디.
It's Wanda. It's all Wanda.
여기까지가 완다비전 일부터 사 화까지의 기본적인 줄거리였습니다. 지난 영상과 마찬가지로 이 요약본으로 드라마에 담긴 재미있는 연출과 퀄리티를 완벽히 보여드리기 힘들기 때문에 본편 시청은 필수라고 판단됩니다. 일월 이십구일에 공개된 사 화는 지난 일부터 삼 화까지와는 다르게 웨스트뷰 바깥에 마블 세상은 어떻게 되어가고 있는지 보여준 아주 반가운 에피소드였습니다. 이번 에피소드에서는 완다가 사람들을 납치하고 마을을 통째로 사라지게 만든 주범으로 보였는데, 아직 충분한 떡밥과 이야기거리가 주어지지 않았기 때문에 완다가 이런 선택을 하게 만든 진범과 숨겨진 악당 등은 앞으로의 이야기에서 확인해야 될 것 같습니다. 완다비전도 다음 주면 이야기의 절반까지 왔는데 여전히 국내에서 볼 수 있는 최선의 방법은 브이피엔 우회로 미국 디즈니 플러스에서 시청하는 것입니다. 충분히 그만한 가치가 있다고 생각하고요. 오늘의 완다비전 영상은 여기까지였습니다. 재밌거나 유익했다면 추천과 댓글 그리고 구독도 부탁드립니다.
This Friday, nothing can prepare you for what's next.
감사합니다.
We just don't know what to expect.
지금까지 삐맨이었습니다.
WandaVision original series now streaming only on Disney Plus.